Open your eyes, look into mine. With just one stare, I know I'll be fine. Open those lips,
안녕하세요. 저는 B1A4의 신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BTOB의 서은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뮤지컬 햄릿의 햄릿 역할을 맡았잖아요.
네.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에 하나로 보시는 분들이 뭔가 인생의 희노애락을 다 느끼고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 아직 많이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뮤지컬 자체가 또 재밌게 또 현대적으로 많이 이렇게 표현돼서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me crazy. I wanna know what you're feeling inside. I'm not like the other girls, and you don't have to hide. You can open your heart to me. No
네. 아, 할 말 많죠.
할 말 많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은광이 형이 연기하는 햄릿을 볼 때마다 되게 감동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laughs>
목소리가 정말 평소에 너무 좋아했었는데 이 햄릿으로서 은광이 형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더 감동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아, 완벽합니다. 네. 아마 햄릿을 보시면 진짜 극장에서 나올 때 신우의 모든 이 모습들이 잔상에 남으실 거예요. 그만큼 이 햄릿을 본인의 매력으로 잘 소화내고 무대를 신우가 이끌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어요.
No, together we'll make it. Open your fingers, lay them next to mine. We can spend the whole day watching how they intertwine.
매력을 담아서 네.
네, 네. 저부터 할까요?
네.
네. 일단 사실 햄릿이란 작품이 여러분들이 <laughs>
<laughs> 이런 귀여운 매력. 아, 미안해 형님.
참, 아니, 네.
나부터? 뮤지컬 팬 여러분들, 네, 저희 햄릿 아주 멋있게 아주 재밌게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보러 오셔서 여러 가지 많은 감정을 느끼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햄릿 많이 보러 와주세요.
B1A4와 BTOB와 햄릿의 화이팅을 기원하며 화이팅!